예수 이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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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지난주 저한테 기도받고 뭐 좋은 일이 있으셨다면서요?
네. 네, 맞아요.
어떤 좋은 일이 있었는지 한번.
네, 제가 10년 전부터 심장병이 생겨가지고 뭐 세종병원 뭐 이렇게 병원을 여기저기 많이 다녔어요. 그랬는데 병원에서 못 고친다 하더라고요. 수술도 못하고. 그래서 심장 맥박이 보통은 60, 70이 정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90이 뛰었어요. 90으로 막 맥박이 엄청 빠르게 뛰어서 계단도 못 올라가고 찬양을 제가 이렇게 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찬양을 못했어요. 못해가지고 숨 가빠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았거든요. 그랬는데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이렇게 소화도 안 되고 그래서 굉장히 심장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약을 10년 동안을 복용을 했거든요. 그래도 안 좋아졌어요. 그런데 여기 목사님 이렇게 기도해 주셔가지고 두 번 기도를 받았는데 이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궁금해가지고 병원에 가서 그 맥박하고 저혈압도 있었거든요. 70이었는데 혈압도 정상이 됐고요. 그 다음에 맥박, 심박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68로요.
할렐루야.
90에서. 네.
오, 할렐루야. 자, 하면서 예.
네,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 병원에 가보셨습니까?
네, 궁금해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래서 가서 이렇게 측정, 혈압 측정, 심박 측정을 했더니 68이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간호사한테 이거 기계 고장난 거 아니죠? 그랬더니 또 한 번 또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니라고 정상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숨이 아주 잘 쉬고 찬양도 못 불렀는데 찬양도 마음껏 불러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계단을 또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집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 봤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올라갔는데 숨이 12층까지요.
아, 지금 몇 층인데요? 아파트 몇 층? 아, 1층에서.
12층. 1층에서 12층이 저희 집인데 계단을 이렇게 한꺼번에 올라갔는데 단숨에 올라가도 하나도 숨이 안 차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확인해 본다고.
그래서 네.
이거 심장이 확인해 본다고 1층부터 12층까지 일부러 엘리베이터 타지 않고 계단으로 타고 올라갔네요.
네. 그렇죠. 그동안은 엘리베이터 타고 다녔죠. 숨 차가지고.
예, 예.
그랬는데 이제 1층부터 12층까지 올라갔는데 단숨에 올라가도 숨이 전혀 안 찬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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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완전히 고치셨구나. 그래가고서는 제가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그리고 찬송도 못 불렀는데 찬송을 또 불러봤어요. 막 숨차서 찬송을 못 불러요. 너무 이 심장이 막 두근두근하고 이게 막 숨을 못 쉬어요. 막 가빠가지고. 그랬는데 찬양을 해보니까 너무 편하게 잘 되는 거예요.
아, 예.
호흡이 계속 끌어도 숨이 안 찬 거예요.
예, 예, 예.
뻥 뚫려서.
예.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치료해 주셔서.
예. 자, 할렐루야. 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1층에서부터 12층까지 확인해 본다고, 나았는지 낫지 않았는지 확인해 본다고 계단을 그냥 뛰어 올라가 봤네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병원에서도 확인해서 90으로 뛰었는데 68로 정상이 됐는데 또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아파트 계단을 1층부터 12층까지 올라가 봤어요. 그러니까 숨이 하나도 안 찬 거예요.
예.
또 찬송도 또 확인해 봤어요. 근데 찬송을 못 불렀거든요.
예. 예.
숨차서.
예.
이 길잖아요. 길게 막 네 마디까지 끌어도 숨이 하나도 안 찬 거예요. 그래서 와, 하나님이 완전하게 고치셨구나. 완전하게 고치셨구나.
<laughs> 할렐루야.
깜짝 놀랐어요. 너무 감사해요.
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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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주님께 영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면, 2주 전에 우리 교회에 오셨거든요. 2주 전에 오셔가지고 제가 기도를 했는데, 그때 많이 좋아졌어요. 뻥 뚫린 시원한 느낌이 든다고 편안하다 그랬거든요. 근데 또 지난주에 한 번 더 해드렸어요. 한 번 더 했는데, 그러고 나서 병원에 가서 혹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겠다 해서 병원에 갔는데 정상적으로 나왔던 거예요.
네.
예, 그래서 깜짝 놀랐답니다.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와, 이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그래서.
아, 예, 어째 이런 일이.
예, 와, 진짜 좋으신 하나님.
아, 주님이 하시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완벽하신 하나님. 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주님이 하시면 모든 것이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